안녕하세요. 그린라이트 야구캠프 윤창식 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제 옆에 제 친구, 예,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야구를 했던 벌써 25년째 친구인데요. 오늘 그 친구랑 같이 해보는 시간일 텐데 제 친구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윤코치님 초등학교 친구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현재 취미생활 기준으로 유튜브 좀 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곧 이제 야구 시즌이 시작이 되니까 우리 윤코치님한테 잠깐 원포인트 받으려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여기 이승현 친구는 취미귀신이라는 유튜브를 또 운영 중이고 취미 활동을 되게 좋아해요. 낚시도 좋아하고 야구도 좋아하고 뭐 이것저것 먹는 것도 좋아하고 <laughs> 예, 다 좋아하는데 예, 오늘 같이 원포인트 할 건데 이제 우리 친구는 예전에 뭐 아시다시피 류현진이 거른 남자 <laughs> 고등학교 때 류현진이 예, 위기 상황에서 거른 예, 항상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4번만 쳤던 그런 대단한 친구였어요. 예, 그때 슈퍼 다운스윙으로 <laughs> 예, 어떻게 4번을 쳤는지 모르겠지만 예, 조금 바꿔가면서 한번 겪어보고 뭐 지금 뭐 저희 진짜 전통적으로 다운스윙을 배웠던 그런 시대거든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회원님들 한번 보시면서 어떤 건지 한번 느껴보고 오늘 여태까지 했던 영상과 다르게 사실 조금 색다르게 웃음도 많은 그런 재밌는 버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즐겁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시작해보시죠. <laughs>
자, 감독이 올라왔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믿었던 류현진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감독 입장에서 좀 의외가 아닌가, 좀 집중력이 떨어진 것이 아닌가, 그런 부분을 좀 예, 8개째에서 이제 9개째가 됐습니다.
제가 체크를 못했는데. 네.
시원하게 앉으셔가지고 맥주에 과일까지. <laughs>
좋은 피서 방법 중에 하나요.
아, 그럼 피서 오늘 제대로 오셨네요. <laughs> 바깥쪽 다시 삼진 처리. 세 타자 지금 전 이닝까지 따져본다면 좀 네 타자 연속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잘하네요.
네.
예, 그나마 저 안타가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예, 1루로 채웁니다. 고의사구로 이승현은 1루까지 투아웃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최영원 감독이 올라가는데
먼저 저기 티바 치는 거 우리 4번 타자 유건남, 류현진이 거른 남자.
네.
<laughs> 그래서 유건남의 방망이 치는 거 한번 같이 봐보시죠. 예.
긴장되네요. 이게 뭐라고. 편한 대로 제가 예전에 쳤던 대로 한번
첫전대로. 고등학교 때.
치겠습니다. 자, 앞에 류현진 있다 생각하고.
<laughs> 잘 치는데? <laughs>
잘 치나요?
오케이.
야, 이게 되게 오랜만인데
학교 다닐 때 어떻게 뭐 자신 있었던 구종? 아니면은 뭐 좋은 타구나 뭐 이랬던 거 어떤 거 같아?
사실은 노려서 치기보다는 저는 그냥 보이는 대로 쳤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제가 좋았던 거는 오히려 더 직구 위주로, 안타나 이런 홈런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사실 변화구에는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친구가 제 기억에는 우리 고등학교 때는 서로 상대팀이었는데 이 친구가 그 바스타라 그러죠?
네네네.
그 slush and hit인가요?
네. 네.
그걸로 시합 때 그걸로 치더라고. 근데 그때 방망이 사실 상당히 잘 쳤어. 그 타격 폼으로.
그때 밸런스가 되게 좋았거든요. 약간 이렇게 투수가 이제 던지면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온 상태에서 쭉 길게 뺀 상태에서 쳤거든요.
자, 보여 한번 시범 어떻게 쳤는지.
근데 이렇게 해서 제가 전국대회 때 홈런을 연달아서 2개인가 쳤던 것 같아요.
그때 왜 잘 된 걸까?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떤 것 같아요?
그때 생각해보면은 이 약간 시선적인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을 되게 오래 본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 다음에 공을 또 받아들이는 느낌, 가져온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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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맞아.
길게 보는 느낌이 있었고, 예.
가까이에서 이렇게 받아들이는 느낌.
하체 이동이 잘 되었기 때문에 또 타구라든지 이런 게 좀 멀리 나갔었던 것 같아요.
저희 어렸을 때 보면은 이렇게 준비해서 하나, 둘, 셋 이런 게 이렇게 모았다가 치는 게 많았는데 이게 사실 타이밍 잡기는 편한 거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그죠? 이렇게 모았다 던지는 거 보고서 싹 모았다가 꽝 치는 게 제가 지금 하는 그냥 테이크백 없이 한 번에 나가는 것보다는 좀 더 편하지는 않았나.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게 잘 적응을 했고 친구가 그 방식대로 잘 쳐서 그래도 그걸 잘 이용해 먹지 않았나. 그렇게 테이크백 했다가 가는 거.
네,
근데 저는 사실 테이크백을 요즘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사실 테이크백을 못하게 한다기보다 이 몸통의 트위스트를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일자로 갔으면 좋겠는데 테이크백이 이 손에서 보면은 이렇게 당겨지기는 해요. 근데 이 몸통이 이렇게 당겨지는 건 아니거든. 제가 원하는 거. 그래서 오늘 그런 식으로 한번 쳐보는 거 어떤지. 우리 친구가 손을 그냥 손은 위치는 가만히 냅두려 그러고 그냥 바로 한 번에 뒤로 더 와서 한 번에 나가면서
이 정도면 되나요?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준비한 상태. 손을 최대한 여기서 움직이지 말고 다리가 앞으로 쭉 나가봐요. 그렇죠. 여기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얘는 거기 남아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위치에. 아시죠? 네. 준비. 고.
치면 되나요?
네, 치면 돼요. 네. 좀만 앞에. 그대로. 오케이. 이제 움직이는 건 괜찮고 왼손은 지금 공의 기준으로 왼손이 좀 내려갔으면 이번에 왼손을 좀 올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왼손은. 그렇죠. 얘가 방망이 각도가 지금 이렇게 때리고 있거든.
네네.
얘를 그냥 단순하게 얘가 이렇게 정타로 때리면 요 높이로만 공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때리면 이걸 vertical bat angle이라 그러는데 요 높이로 가면 요 높이로 가거나 깎여 맞거나 깎여 맞아서 뜨거나 아니면은 정타로 나오면 라인 드라이브 타구. 만약에 이제 사회인분들 하시는데 내가 이제 공을 치는데 나는 유격 잘 맞아야 유격수 키를 넘기는 라인 드라이브 타구다. 아니면 잘 맞으면 좌익수 앞으로 쫙 가는 타구다. 그러면은 이 vertical bat angle이 낮은 거예요. 네, 결국에는 얘가 0도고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값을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이 버티컬 배트가 마이너스 한 10도에서 15도 사이에 가까우면은 뜬공이 잘 안 나와요. 뜬공이 나온 게 빗맞은 타구지 실제로.
음,
네. 그래서 한 요 정도 각도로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네, 방망이를 이렇게 공을 다 이렇게 친다라는 느낌으로 해보는 거예요.
네네네네.
준비 놓으면 이렇게 치면은 맞고 쭉 보내면은 공 각도는 알아서 생각하고 공의 뭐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 공의 밑에를 쳐서 백스핀을 먹여야 된다. 백스핀을 잘 먹여야 된다고 이제 잘 먹여야 멀리 날아간다라고 하는데 백스핀도요. 그 어느 적절한 수준이 있어. 한 1500 정도의 회전수를 가져야 우리가 골고루 멀리 날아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2500, 3000까지 넘어가면요. 오히려 그게 빗맞아서 너무 백스핀이 떠가지고 높게 떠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죠. 멀리는 안 날아가고 그런 거거든. 근데 실제로 우리가 날아오는 공을 적절한 백스핀을 걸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공을 다 그냥 내가 방망이가 올라가는 각도에서 치려고 노력을 하면 뜬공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고, 그러면서 힘이 붙으면서 비거리가 늘어나는 거고, 힘 전달력 투수한테 하면서 더 좋아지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백스핀에 대한 생각보다 공이 날라오는 거를 내가 일부러 밑에를 쳐서 백스핀을 맞춘다는 거는 날라오는 공 맞추기도 힘든데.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친구가 칠 때 방망이 각도만 이렇게 준비한 상태에서 나올 때 방망이 각도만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면은, 네.
어렵네요. 옛날 이 버릇이 제가 야구를 고등학교까지 했는데 사실 이제 한 방에 고칠 수 있다는 자체가 뭐 불가능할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자.
스팅 해보겠습니다.
예. 자, 놓고, 자, 앞에서 방망이 각도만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쭉. 오케이, 다시.
세게 치지 말고.
앞에 쭉 더 왼팔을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쭉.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too much로 들어 올린 거고, 요거랑 아까 그거랑 중간점. 앞에서 왼팔 위로, 앞에서 왼팔 위로. 그렇지. 이렇게. 나이스 배팅.
약간 느낌이 좋았어요, 이번에는.
앞에서 왼팔 위로 그대로 쭉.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배팅.
되는 건가요?
역시 <laughs> 역시 유건함. <laughs> 앞에서 왼팔 위로 쭉, 쭉. 그렇지. 오케이. Nice. Good인데?
옛날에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laughs>
잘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이 코치님께서는 뭐 괜찮다고 하는데 조금 더 한번 해볼게요.
쭉, 쭉.
아, 이번에는 약간
뒤에서부터 벌써 힘이 여기서 쫙 들어갔어. 힘 들어가지 말고 그대로 보내준다라는 느낌으로 쭉, 쭉. 다시. 아무래도 여기 우리 친구는 손목을 엄청 많이 쓰는 스타일이에요.
네네.
예전에 저희 그 야구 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빠른 티. 네. 생각난 김에 빠른 티? <laughs> 생각난 김에?
아니,
<laughs> 한번 보여줘. 어떻게 치는 건지.
아!
빠른 티 정석. <laughs> 한번 보여줄까요?
빠르게 해야 되나요?
자, 가자. 세 개만. 하나, 둘, 셋.
아! 손 찢어져!
이렇게. 네. 역시 4번 타자 출신이라 빠른 티는 잘 쳐요.
만 잘 칩니다.
예.
티는 옛날에 이승엽 선수보다 잘 친다고 코치님께서 그랬거든요.
<laughs> 예.
쥐고 있는 볼에 대가.
요즘 막 얼마 전에 그 야너두 윤지용 코치님이 오신 편에 그 이형종 선수가 나온 편에 보니까 죽어있는 볼과 살아있는 볼의 이런 표현을 쓰던데, 저도 처음 이제 쓰는 표현이에요.
네, 저도 봤습니다.
죽어있는 볼. 뭐 실제 날아오는 공은 저는 옆에서 사이드 토스를 잘 안 하고 이 빠른 티도 안 치는 이유가, 공은 우리 실제 타석에서는 옆으로 날아오지도 않고 다 정면에서만 오고, 요즘 메이저리거나 뭐 이런 모든 선진야구에서 자꾸 손목을 쓰지 말라고 강요를 하고 있는데, 이 빠른 티는 손목 쓰는 데에 너무 약간 하고 나면 막 양쪽 팔뚝이 다 힘들죠. 네, 손만 많이 까지고. 제가 한 예로 손이 많이 까지면 우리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열심히 했다.
자기 만족.
네, 사회인분들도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이렇게 손이 까지야 뭔가 한 거 같고 그 느낌. 네, 너무 좋죠. 근데 그러면은 어렸을 때 들었던 생각인데, 메이저리그 유명한 타자들은 손이 많이 까졌을까? 나는 이런 고민을 어렸을 때 해본 적이 있거든.
음, 음.
근데 걔네들은 오히려 손이 안 까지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손이 안 까지고 왜 그립을 쓰질 않거든, 잘.
저는 지금 벌써 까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알테어 선수 있잖아요. 그 알테어 선수 손바닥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깨끗하다는 거지. 근데 우리 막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나 막 중학교 때 손이 많이 까져야 된다.
그렇죠.
뭐 손이 많이 까져야 열심히 했다라는 그 증거.
네, 맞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뭐 이렇게 치는 게 당연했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정면 토스 날아오는 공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